어제요, 연예인들이 수십억짜리 건물을 매매하면서 또 수십억을 버는데 서민들은 집 한 채 못 산다. 이런 제목하에 시민단체들이 국토부가 주택 공급 십구만 이천 채를 누락시킨 데 대해 공익감사 청구를 하겠다고 기자회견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그 기사에 보면 아이티 기업 직원 삼십 대 최모 씨는 최근 판교에서 강남으로 직장을 옮기며 연봉이 올라갔는데, 그런데 연봉 인상 속도에 비해 집값이 너무나 빠르게 치솟아 내 집 마련의 꿈이 멀어져 간다. 그래서 이 최 씨처럼 이직이나 승진을 통해 매년 연봉을 올리는 직장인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직장인이나 자영업자는 내 집 마련이 요원하기만 하다. 이런 연봉이 오른 최 씨도 이번 생에 내 집 마련이 어려울 것 같아라고 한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수십억짜리 집을 사고, 어제 보면 김호중이가 뭐 법정에 출, 어제 보면 김호중이가 경찰에 출두하면서 수백만 원짜리 옷들, 옷과 신발, 모자를 걸치고 나오고 그랬잖아요. 오억짜리 뭐 오억에 가까운 차를 타고 다니다가 사고를 냈고요. 자, 서민들은 이 집 한 채 마련도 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전전긍긍하는데, 그런데 집값 상승을 하도록 도운 정부의 십구만 이천 채 주택 공급 데이터 누락은 이건 결과적으로 부동산 투기 세력에게 도움을 주고 집값을 올려 서민들의 기회를 앗아갔다. 그래서 시민단체들이 감사원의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했어요. 그래서 어제 보면 그 기자회견에서 의도적으로 잘못된 통계에 근거해 말한 것인지 감사가 필요하다 했고, 또 경제 전문가는 집이 부족하다면 무주택자들이 불안하고 조급해져 내 집 마련을 서두르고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킨다. 명백한 피해가 있는 것이다. 정부가 국민의 피해에 책임을 져야 된다 했고, 한 교수는 국토부가 과소 집계된 통계를 근거로 수도권 신규 택지 발표, 삼 기 신도시 물량 확대 등을 담은 대규모 공급 대책을 두 차례 발표했는데, 이런 대책이 오히려 공급 과잉을 초래하지, 초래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보면 중앙일보의 일기 신도시 재건축 이만 육천 가구 플러스 알파, 그래서 일기 신도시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에 선도지구를 선정하겠다 하면서 이제 정부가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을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데 결국은 이 십구만 이천 채가 누락되어서 잘못된 공급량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정부가 이런 비판은 제가 볼 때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고 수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근에 보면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집 사면 오억 빌려준다 하고 정부가 나서니까 삼십 대 영끌족이 돌아왔다. 다시 집 사는 삼십 대 부동산 변곡점인가. 그래서 집값이 지금 서울, 경기 등에서 올라가고 있다. 요렇게 바람을 잡는 세력들이 지금 언론에 굉장히 많지요. 저금리 특례 대출에 과감히 주택 매수에 나서 출산 이 년 이내 신생아 가정의 최대 오억 대출, 부부 합산 소득 기준도 완화, 적용 대상 확대, 삼십 대 일 분기 아파트 매입 비중 이십육 퍼센트로 최고. 그래서 이들이 구억 이하니까 서울 강북 지역 구억 이하 매수가 크게 늘었다. 심지어 빌라, 오피스텔 등 비아파트 매수세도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정부가 돈을 빌려가지고 아파트를 사게 하는 거, 이게 지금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생아 특례론으로 지금 정부가 사게 만들고 있죠. 그런데 또 다른 기사도 있습니다. 수도권의 팔십사 평방미터, 자, 국민평형이라는 이 팔십사 평방미터, 우리가 그 흔히 말하는 삼십사 평짜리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이 년 새 이억이 상승했다. 수도권에서요. 서울에서는 평균 분양가가 이억이 아니라 이것보다 훨씬 많이 상승했죠. 그래서 수도권의 전용 면적 팔십사 평방미터 평균 분양가가 팔억 천이백십구만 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년 전인 이십이 년에 육억 팔백구십만 원에서 삼십삼 점 사 퍼센트나 올라갔다는 거예요. 수도권에서 이렇고, 이제 서울에서는 이 분양가가 한 십사억 가량 되죠. 그래서 경기도에 보면 분양가가 십억이 넘는 게 나타나고 있어요. 광명 뉴타운의 에스케이뷰는 팔십사 평방미터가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 자, 가장 저렴한 평의 분양가도 십억 육천오백. 수원 영통자이는 십억 사천삼십만 원. 그리고 성남 복정에는 십억 구천칠백이십만 원. 자, 이런 서울도 아닌 서울 주변의 도시들에서 이렇게 분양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는 최소 십사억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수도권에서 십억 이하 찾기가 어려울 거다. 이런 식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정부가 지금 현재 일정하게 엄청난 돈을 풀어서 집을 사도록 작년하고 올해하고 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신혼 보금자리 론을 통해 가지고 사십 조를 공급했어요.
자, 올해는 신생아 특례 대출로 이십칠조를 공급하고 보금자리론은 최대 십오조를 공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보다 보금자리론은 줄이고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을 갖다가 칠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보금자리론과 신생아 대출을 합치면 사십이조로 작년 규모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갖다가 정부가 빌려주면서 낮은 이자라고 하면서 집사라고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이런 효과가 실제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억 이하의 집, 빌라, 오피스텔까지 사는 쪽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신축 아파트 가격이 수도권에 서울 아니 아니고 경기도 도시, 경기도 수도권 도시들의 십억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서울에는 십사억이 넘어가요. 이 년 만에 경기도에서 이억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서울도 지금 뭐 해마다 신축 분양가가 몇 억씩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지금 안 사면 집 못 산다고 사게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초조한 심리를 이용해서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부의 이런 대책이 없다 하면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집이요, 폭락해서 벌써 금융위기가 왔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언론에 보면 폐가인 줄 알았는데 노숙자 등이 살고 있는 그런 집들이 많다. 그래서 전국에 지금 폐가가 백사십오만 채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존 단독주택이나 이런 집들은 다 폐가가 되어가고 서울도 십만 채가 넘는 폐가가 있어요. 자, 그럼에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재건축을 해서 사람이 살도록 원가주택으로 좀 공급하는 방안을 모색해야지, 집을 갖다가 아파트를 저런 십사억, 십억짜리 아파트를 계속 공급하는 것이 이게 옳은 거냐는 겁니다. 지금 다른 한편으로는 중견건설사가 자금난이다. 관급공사도 올스톱했다. 그래서 지역의 건설회사들이 거의 다 넘어지고 있어요. 자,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는데 정부는요, 엘에이치가 빌라 한 채를 칠억 주고 사들였다고 합니다. 엘에이치가 임대주택을 갖다가 매입을 하는 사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이런 기업들이요, 시세보다 월등하게 비싼 가격으로 신축 빌라를 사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빌라 가격이 똥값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서민들한테 임대 사업을 한다면서 엘에이치가 이런 고가의 빌라를 사들이는 거, 이거 뭐 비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강서의 한 신축 빌라 엘에이치가 직접 사서 신혼부부에게 저렴하게 내놨는데 전세나 월세 나온 열두 가구가 금세 세입자로 찼어요. 그래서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딸린 소형 평수 최고 육억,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짜리는 칠억에 샀다. 중개 없어도 이해가 안 간다. 그걸 칠억에 샀다? 지하철에서도 뭔데? 시사는, 시세는 삼억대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에이치가 두 배 이상 이렇게 매입하는데, 두 배 이상 비싼 가격으로 매입하는데, 기존 주택을 사들이기보다 민간 건설업자와 사전 계약을 맺고 준공 뒤 사들이는 약정 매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에이치가 삼 년간 이런 집을 사들이는데 지출한 자금이 구조 삼천억인데 팔십 퍼센트가 넘는 칠조 팔천억이 이런 약정 매입에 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지어놓은 주택을 싸게 샀으면 될 건데 그야말로 건설업체 배만 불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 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왜 수사 안 합니까? 이런 게 개혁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부가요, 지금 웃기고 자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말이나 되는 이야기, 말이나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 다 정부 탓이에요.